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다육이야기. 어, 먼저 번에 이, 이 이쁜 분들 있잖아요. 어, 어, 재입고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셔가지고 어, 판매가 많이 됐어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쭉 어, 판매가 많이 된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잘 다시 재입고가 돼서 또 한 번 더 올려달라 하시는 분들이 또 많아서 신세대로 어, 화분 좀 올려달라고 해서 부족한 거 채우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재입고된 아이들 올려드릴게요. 그리고요, 어, 이, 이, 이 화분이요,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한테요, 이 사군자 화분 있죠. 어, 이 사군자 화분을 서비스로 보내드립니다. 아, 이 아이, 이 아이 물 빠짐 참 좋은 아이예요. 어, 이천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예, 만든 화분이랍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해서 사군자 이 화분을 어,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한테 사군자 화분 서비스로 보내드립니다. 좋아요. 물 빠짐 좋게 생겼어요. 저희가 이거 판매했었죠. 판매한 아이고 이렇게 좋습니다. 이런 아이를 어, 색깔이 이렇게 사군자입니다. 여러 몇 가지 색깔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한테 에, 요거를 서비스로 서비스로 보내드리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이 분경화분 거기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놨어요. 유선씨가. 요 아이 에, 분경 개당 오천 원씩입니다. 묵은둥이입니다. 잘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효선씨가 써놨어요. 이렇게 또 이거 뭐 우편 이렇게 <laughs> 이런 걸 또 이렇게 잘하네. 요런 아이들, 요 아이들 오천 원이거든요. 근데 요 지금 있는 심은 아이들은 다육이들은 다 묵은 아이들이에요. 묵둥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 저희가 이거 열두 세트, 열두 미, 홍시 미니분 어, 세트 판매 십이 종 음, 올렸었잖아요. 거기다가 요거로 이렇게 다 심어 놓은 거예요. 이거 이 분경화분은 개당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해서 어, 포함해서 분경이니까 꽃이랑 화분이랑 같이 해서 어, 개당 오천 원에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아이들 십이 종을 그때 어, 이만 원에 판매했잖아요. 십이 종 세트 판매를 거기다가 이렇게 또 식재를 해놨습니다. 자, 지금부터 갑니다. 이 라떼입니다. 라떼 미니분은 개당은 이천 원인데요. 열두 개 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 보이면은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오입니다. 이렇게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약간, 약간 직사각형 있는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거의 원형입니다. 원형인 아이가 있고요. 이 아이가 지금 두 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세트 요렇게 해서 열두 개, 두, 잠깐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두 개씩 한 세트에 열두 개씩입니다. 한 세트에 열두 개인 요 아이들을 이만 원에, 개당 이천 원입니다. 개당은 이천 원이고 라떼 미니분입니다. 개당은 이천 원이고 어, 어, 열두 개 한 세트로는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에 이렇게 해서 열두 개 한 세트에 두 세트, 두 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들. 자, 보세요. 라떼 미니분입니다. 라떼 미니분을 그렇게 보내드리고요. 에, 그리고 이제 여기다, 여기다 놔, 밑에다 놔. 어, 그래서 놓으면 돼. 좀 이따 내가 보여드리면 되니까. 그리고 보시면 요 아이, 요 아이 두 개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 두 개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두 개, 두 개 오천 원에 이렇게 요 아이는 사각입니다. 사각 이 꽃분을, 사각 꽃분을 두 개, 두 개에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구 곱하기 칠 곱하기 구입니다. 요 아이는 구 곱하기 칠 곱하기 아주 직각. 잠깐만요. 잠깐만 한번 재볼게요. 음, 맞네. 에, 직이 약간 직이에요. 그래서 구 곱하기 칠 곱하기 높이가 구입니다. 요 아이는 두 개에 오천 원씩입니다. 요 아이는 두 개에 오천 원씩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아이입니다. 두 개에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는 어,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합니다. 만 원이랍니다. 오십 퍼센트 세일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 아이, 꼭, 아, 잠깐만요. 요 아이는 오우, 화분이 상당히 좋아요. 여기 보석이 박혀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물 빠짐 좋습니다. 이거 세일가입니다. 오십 퍼센트 세일입니다. 요 아이 구 곱하기 구입니다. 이렇게 좋은 화분이 보이시죠? 이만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이 화분이 무슨 이름이 있을 텐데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만 해놨네 사장님이. 세일가 오십 퍼센트 이만 원 판매하던 거 이거 만 원에 갑니다. 구 곱하기 구입니다. 요런 모양 있어요. 이렇게 상당히 보석 잘 박혀 있고요. 고급스러워요. 고급진 화분입니다. 이렇게 이만 원짜리인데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렇게 너무 이쁘다. 너무 근사하죠. 요런 아이를 이렇게 네 개, 여섯 개밖에 없네요. 요 여섯 개 있는 아이를 요렇게 요렇게 있는 요 색깔이 달라요. 요거하고는. 요 아이를 만 원에 오십 퍼센트 세일가입니다. 화분 오십 퍼센트 세일가에 만 원에, 이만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요 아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주롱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주롱 꽃분 화분도 이것도 세일가랍니다. 만 원이랍니다. 꼭 어떻게 보니까는 저기 화분 같던 양이 화분 비슷해 보이네. 양이 화분 이, 이 어떻게 보면 꼭 양이 화분 비슷해 보여요. 그죠? 비슷끄름을 해요. 양이 화분 비슷한데 요것도 만 원씩 간답니다. 롱분입니다. 이것도 요주롱분도 사이즈는 재봐드릴게요. 거의 이 아이도 거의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에 십삼, 구에 십삼입니다. 구에 십삼. 이, 이 아이를 이 여주롱 꽃분 세일가라고만 만 원 해놓고서는 사이즈도 안 재놨어요. 제가 지금 이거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적을 수가 없네. 구 곱하기 구 곱하기 십삼입니다. 구 곱하기 십삼, 구 곱하기 십삼입니다. 요거 구 곱하기 십삼 여주롱분을 세일가랍니다. 이거 근데 상당히 괜찮네. 요 아이 꼭 양이화분 비슷해. 색감이 약간 연해서 그렇지 양이화분 비슷한데 양이화분은 아니겠죠. 그죠? 요 가격에 요런 아이, 요 아이가 있고요. 하나 있고 또 요 아이 요런 모양이 있고요. 요런 모양이 있고요. 비슷비슷하네요. 요런 모양이 있고요. 이렇게 거의 비슷해요. 요런 아이 이렇게 물 빠짐 좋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 요 아이 이렇게 요런 아이를 이렇게 해서 음, 다섯 개 있네요. 다섯 개 많지도 않네. 다섯 개 있는 아이를 여주, 여주 롱 꽃분을 세일가로 만 원에 드린답니다. 이것도 거의 오십 퍼센트 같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나가고요. 그리고 여기 잠깐만요. 잠깐만 제가 다시 앉을게요. 여기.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별화분입니다. 이 별화분도 사천 원씩이랍니다. 칠 곱하기 칠 곱하기 팔입니다. 이 별화분 색깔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먼저 번에 색깔 여러 가지 있는 거 저희가 보여드렸죠. 하나 이 색깔이 있고요. 요런 아이가 있고요. 또 요런 아이가 있고요. 이 색깔은 색깔 보세요. 그리고 요런 아이 있습니다. 핑크핑크 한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별화분입니다. 요런 아이 요렇게 또 요렇게 은은하니 곱고 이쁜 아이가 있습니다. 요 별화분을요 사천 원에 개당 별화분입니다. 칠 곱하기 칠 곱하기 팔입니다. 원형입니다. 요런 아이를 사천 원에 만나보시고요. 이제 그리고 제가 또 이쪽으로, 여기가 상당히 사진이 찍기가 나빠요. <laughs> 잠깐만요. 요 아이 보시면은 자는 이리 오고, 아, 단발화분입니다. 사천 원입니다. 칠 곱하기 십입니다. 사각입니다. 단발화분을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칠 곱하기 십입니다. 저희가 먼저 들어온 거는 많이 판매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빠진 게 많아가지고, 에, 손님들이, 구독자님들이 이 화분 좀 다시 좀 올려주십시오 해서 지금 재입고돼서 올려드립니다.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단발입니다. 단발화분 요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색감은 요렇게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을 이쁘네 진짜. 어, 개당 사천 원에 칠 곱하기 십입니다. 높이가 십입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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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보여드릴게. 상당히 괜찮습니다. 요런 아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미니 홍시분입니다. 이 미니 홍시 미니분인데요. 개당 이천 원이고 세트로 열두 종에 이만 원인데 오 곱하기 칠입니다. 조금 차이는 있는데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다릅니다. 여기 손잡이가 있어요. 무늬는 같아 보이는데 요 아이는 손잡이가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손잡이가 없습니다. 그림도 약간 다르죠. 그림 약간 달라요. 하얘니까 똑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좀 다릅니다. 그래서 십이 종입니다. 이렇게 요렇게 보시면 요 십이 종에 요런 아이가 있고 요렇게 생긴 아이가 있습니다. 아까 저기 에, 분경화분에다 꽃 심어놨잖아요. 다 그런 아이예요. 그런 아이들, 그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 요렇게 요런 아이들을 음, 화분 크기에 비해서 물구멍이 상당히 커요. 요렇게 열두 개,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열두 개, 요렇게 열두 개 한 세트에, 음, 열두 개 한 세트에, 에, 이 라떼 미니분을, 아, 이게 라떼 미니분입니다. 이게, 이게 홍시 미니분을, 이 홍시 미니분을, 어, 열, 십이 종에 이만 원. 개당은 이천 원입니다. 홍시 미니분입니다. 이 홍시 미니분 십이 종에 오 곱하기 칠입니다. 요 아이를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게 뭘까요? 이게 통나무잖아요. 이 통나무래요. 저는 또 이, 그러니까 이, 이 소품이죠. 말하자면은 이 다육이 키우고 하는데 이 소품인데요. 예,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요걸 어떻게 사용하냐면은요, 요런 식으로 지금 이거 화분이잖아요. 치솔송을 심었잖아요. 그러면 요 아이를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요렇게 놓는 거랍니다. 요렇게 놔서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식재를 하는 거래요. 그러면 하나의 작품이 돼버리잖아요. 그죠? 요런 이렇게 작품이 됩니다. 이 치솔송을 사장님이 이렇게 심어주셨는데 요렇게 요런 작품. 제가 이미지도, 이미지 사진도 올려드려요. 이미지 사진도 편집할 때 올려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또 색다르죠? 효과가 다르죠. 그죠? 인테리어 효과가 또 다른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여기다가 또 저기도 어, 돌도 하나 갖다 놨네. 돌도 하나 해놨네 사장님이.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예, 인테리어 요 소품입니다. 이 소품도 이거 이름이 저기래요. 이천오백 원이죠. 통나무랍니다. 이 사이즈도 이렇게 있다네요. 통나무를 이천오백 원씩 이, 이, 이 소품을 이 소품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소품을 이천오백 원씩. 이 소품입니다. 요런 아이를 요런 아이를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치솔송 요렇게 했듯이 요렇게 요렇게 작품을 만드는 거랍니다. 요런 작품을 어, 요런 아이를 이렇게 작품을 만드는 아이를 이천오백 원에 개당 이천오백 원입니다. 요 아이도 한번 요렇게 한번 해보자. 하고 이쁘다. 이렇게 해서 진짜 선물해도 너무 괜찮겠다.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그죠? 요렇게 선물해도 이쁘죠. 아주 이쁘죠? 그죠? 이쁩니다. 요렇게 해서 이 아이는 통나무랍니다. 통나무를 이천오백 원입니다. 요 사이즈도 팔 곱하기 구라네요. 어떤 게 사이즈로 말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이천오백 원입니다. <laughs> 요런 아이, 요거 뭐에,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통나무는 이천오백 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리본 꽃화분입니다. 이 리본 꽃 화분을 개당 삼천 원입니다. 칠 곱하기 칠입니다. 리본 이거는 이리 가고요. 이 리본 꽃 화분을 요 아이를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 사각입니다. 사각인 요 아이를 어, 리본 꽃 화분 개당 삼천 원, 칠 곱하기 칠입니다. 요렇게 색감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먼저 번에 한번 다 보여드렸죠. 그리고 이거 지금 또 빠지고 해가지고 또, 또 이렇게 다시 재입고 시켰습니다. 재입고 시켜서 올려드려요. 요렇게 해서 찬찬히 잘 보시고 탁월한 선택하세요. 그리고 여기 요 그 다음은요, 제가 잠깐만 이쪽으로 옮겨 갈게요. 요 아이 한 송이 화분 오천 원입니다. 팔 곱하기 팔 곱하기 십입니다. 정사각형입니다. 요 아이 오천 원입니다. 한 송이, 한 송이 화분을 팔 곱하기 십이를 오천 원에. 색감은 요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빨릴 것 같아. 그죠? 요런 색감이 있습니다. 요렇게 세 가지 색깔이고, 어, 세 가지 색깔이 맞네요, 거의. 그리고 조금 진한 색깔. 요 아이가 좀 또 다른 색깔입니다. 이렇게 코발트 색이라고 해야 돼요. 이거를 하늘색이라고. 아, 요게 아, 달라요. 그죠, 여러분? 다르죠? 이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네 개 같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런 색감으로 요렇게 있으니까는요, 어, 어, 주문하실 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한 송이 화분입니다. 자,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아이는 이제 편집할 때 자막 안 올립니다. 화분 요 아이는 요렇게 해서 제가 사이즈 올려놓은 거 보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아이 장미 꽃 둥그리분, 장미꽃 둥그리분입니다. 개당 오천 원씩입니다. 십 곱하기 십입니다. 장미 둥그리 분입니다.
자, 장미 둥그리 분입니다. 이렇게 십 곱하기 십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들 요렇게 이쁩니다. 요런 아이. 아, 요렇게 보니까 진짜 이쁘지요. 너무너무 이쁘지요. 또 요렇게 봐도 이쁩니다. 아, 참 그때도 내가 이거 촬영하면서 진짜 기술들 좋다고 얘기했는데 요렇게 멋있어요. 얘는 아니. 장미꽃 둥그리 화분 개당 오천 원씩 십 곱하기 십입니다. 요 아이는 원형이기 때문에 십이고 높이도 십입니다. 이렇게 아, 아름답다, 그죠? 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 요런 아이를 이렇게 장미꽃 둥그리 분 개당 오천 원씩 십 곱하기 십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아, 사각 장미분이랍니다. 오천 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돌아가야 돼. 사각 장미분 오천 원 십 곱하기 십입니다. 이것도 정사각형입니다. 요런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많이, 굉장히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먼저 번에 입고된 거는 거의가 나갔어요. 거의가 나가서 또 이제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다시 올려달라고 해서 재입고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고, 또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요 아이들은 요 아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각 장미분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 곱하기 십입니다. 요렇게 색감은 요렇게 있습니다. 요런 밑에 것도 있고 요렇게 곱죠. 곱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있습니다. 요거는 또 들어왔는데 바로 또 많이 나갔어요. 이 아이는 장미 롱 꽃사, 장미꽃 롱사각 개당 팔천 원, 구 곱하기 팔입니다. 이거 요렇게 약간 홈이 파였어도요, 약간 이렇게 홈이 파였어도 정사각형입니다. 그래서 요 색감 요거 하고 지금 굉장히 괜찮아요. 요거하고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이것도 이거는 많이 못 드렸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두 개 있습니다. 요거 이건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요 아이는 아이고 이리 보내자. 이렇게 보내고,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장미꽃 롱사각 개당 팔천 원, 구 곱하기 팔입니다. 요 아이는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오늘 화분도 재입고된 화분 다시 한번 올려드리고, 여기 지금 금방 요거 있잖아요. 요거 또 이렇게 이렇게 합치기 립, 아, 코너를 립, 립톱스를 이렇게 심어도 이쁘네. 진짜 폼나네. 그죠? 지금 사장님이 조금 전에 요거 인테리어 장식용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지금 치솔송을 하나 이렇게 해놨다가 지금 금방 또 이 립톱스를 이렇게 심어줬어요. 이쁘죠? 멋있죠? 그죠? 어, 또 다른 매력 있다. 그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진짜 또 다른 매력이네. 아, 이래서 이, 이게, 어, 소품이 필요해, 필요하기는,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멋있는 통나무 소품을 끝으로 해서 이번 화분 재입고된 영상도 마무리할까 합니다. 에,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해피하세요.